예, 우리 어제 아침 말씀 나누면서 우리가 몸은 육신의 몸 입은 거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육신에 필요한 거 살아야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똑같이 밥 먹어야지 되고 잠 자야지 되고, 예수 믿는 사람도 똑같이 육신적으로 똑같이 살아야 됩니다. 세상적으로 일할 때 일해야 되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세상 것만 보지만 세상 것이 전부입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 위를 봅니다. 육신의 몸은 똑같이 입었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힘 가지고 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살고. 어제 그 말씀 드렸죠. 미국의 뉴욕에서 한참 잘 나가는 목사님 팀 켈러라는 분이 책을 썼는데 그 책 목차에 앞에 표지를 딱 넘어가면 목차에 쫙 나오잖아요. 목차에 선을 행했어도 하나님 노릇했으면 죄다. 선을 행했어도 내가 하나님 노릇했으면 죄다. 아, 정확하게 정확하게 짚은 거예요. 우리는요, 나도 모르게 자꾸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그래요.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그래요. 내 마음대로 하면 다 되는 줄 알아. 실은 내 마음대로 하면서 되는 거 하나도 없는 줄 알면서도 다 되는 줄 알아. 스스로 착각하고 스스로 속는 거예요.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항상 하나님 인도하셔야 돼요. 내 발걸음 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게 그게 복이고 그게 은혜고, 우리가 이 다음에 천국 가가지고 천국 가서 천국 문 앞에서 다 내 인생 뒤돌아보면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다 그렇게 고백해요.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내 발걸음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아니에요. 이거 하나하나가 다 이게 제대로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제대로 보면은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자꾸 스스로 눈 감고 못 봤다 못 봤다 그러면서 부정하니까는 인생 이상해지죠. 그래, 하나님이 도우시는 게 맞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게 맞다 싶을 때 오늘 말씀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어떤 견고한 진도, 아무리 대단하게 마귀가 진을 싸서도 하나님은 그거 이기세요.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건 뭐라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예, 어저께 말씀드린 사탄은 처음부터 뱀의 하와를 통해서 한 얘기가 그 얘기예요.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 불순종해라. 선악과 따먹어라. 왜 그러냐면은 사탄의 정체가 뭐냐? 성경은 타락한 천사다. 하나님의 지음받은 피조물인데 천사장 아볼론이 자기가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들고 일어나면서 불순종하면서 마귀 대장이 되고, 거기에 따른 천사들이 우리가 말하는 마귀라. 그래서 마귀의 정체는 두 가지요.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하고 거짓말하는 영. 거짓말하는 영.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귀신의 정체를 죽은 사람의 혼백이 귀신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건 거짓말하는 영, 마귀의 거짓말일 뿐이고, 귀신의 정체는 뭐예요? 타락한 천사. 아무튼 간에 이 마귀의 모든 목적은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뿐만 아니라 사람이 죄를 짓게 하면서 죄를 짓는 그 순간부터 마귀에게 끌려다니면서 인간의 모든 생각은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자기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죄가 뭐가 교만죄냐? 상대적인 것이 절대적인 것이 되려고 하고, 뭔 얘기예요? 지음받은 피조물이 절대적 하나님 노릇하려는 게 이게 교만죄다.
그래, 오늘 말씀에서는 뭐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파하시는, 깨뜨리신 하나님, 깨뜨리신 하나님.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깨뜨려지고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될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왕이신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 주신 모든 복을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인생의 승리하는 비결이 뭐예요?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 되는 게 승리하는 거예요. 하와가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딱 한 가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선악과를 따먹으면 안 죽어. 거짓말하는 영 안 죽어. 너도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그래서 그 말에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딱 따먹으면서 불순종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다 깨져버려요. 모든 것이 다 잘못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써 인간이 죄에 끌려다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죄에 끌려다니지 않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죄의 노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으면서 우리는 죄의 문제 해결받고, 죽으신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의 문제 해결받고, 그리고 주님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너희는 내게 들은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저들이 그 주님 말씀 붙잡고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면서 열흘째 되는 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면서 거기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즐거워하고, 세상에 제일 행복한 건 성령 받는 거예요. 세상에 제일 기쁨이 충만한 건 성령 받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기쁘지 않은데 억지로 기뻐하려면 그것도 고통이에요. 그것도 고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항상 기뻐하라는 그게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 주시면서 성령으로 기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은혜 충만케 하시는 거예요. 그래, 죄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에서부터 죄가 출발해서 인생을 다 망하게 하고, 우리 주님은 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죄 가운데 망하게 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당신이 그 형벌 받으시고 믿는 자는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믿는 자는 죄의 법칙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다 죽는 거예요. 믿는 자는 죽어도 사는 거예요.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 그러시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시면서 그 능력으로 그 은혜로 우리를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하게 하시냐? 복종하게 하신다. 복종하게 하신다. 치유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치유 사역을 하시는 분들, 어떤 병이든지 간에 주님께서 고쳐주신 것처럼 고치는 거예요. 네, 우리 보는 대로 고린도전서 12장에 그 병 고치는 은사가 있죠. 근데 치유 사역을 하시는 분들은 이 영적인 상태 아주 민감해요. 왜? 하나님 역사 일어나야 되니까는. 하나님 역사 일어나야 되니까는 영적인 상태 아주 민감해요. 그래서 치유 사역을 하는 분들은 영적으로 항상 하나님께서 내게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이 뭔 줄 알아요. 성령 충만이죠. 그렇죠. 성령 충만이죠. 은혜 충만이죠. 그렇죠. 은혜 충만이죠. 근데 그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몇 가지 점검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항상 기도가 살아있는 거예요. 기도가 살아있는 거예요. 은혜가 살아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가 살아있는 성령이 살아있는 상태로 나가려니까는 어떻게 하냐? 늘 정결한 삶을 사는 거예요. 정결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배피로 씻김받은 상태로 계속 가는 거예요. 다시 죄악에 빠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다시 죄악으로 빠지면은 벌써 영적인 상태가 힘들어지잖아요. 벌써 성령의 역사가 힘들어지잖아요. 은혜의 역사가 힘들어지잖아요. 정결한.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아는 거예요. 죄를 항상 이기는 거예요. 그 정결한 상태로 항상 유지하려고 하니까는 뭐가 중요하게 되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게 죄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그걸 아는 거예요.
말씀에 늘 순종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기뻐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인 것으로 하는 거예요. 말씀드렸어요. 캐토릭이 같은 기독교인데 어디서부터 잘못됐냐. 캐토릭 그 제2차 바티칸 종교의 공회에서 나온 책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갈라져 나간 형제들, 개신교에 우리에게서 갈라져 나간 형제들, 개신교는 갈라져 나간 형제들은 성경을 절대적인 것으로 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 이래버렸어요. 성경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게 다 잘못되기 시작한 거예요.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인 것으로 알지 않고 죽을지도 모른다고, 분명히 정령 죽으리라 그랬는데 죽을지도 모른다고 해서 성경 말씀을 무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면서부터 잘못되는 거예요. 우리가요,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면서 기쁨과 감사 가운데 사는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은 말씀을 절대적인 것을 아는 거예요. 말씀에 복종하는 걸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이 두 아들을 죽인 그 원수를 자기 양아들로 삼겠다고 사형장에서 급하게 그를 건져내는 거예요. 사형당하는 운명에서 내가 양아들로 삼겠다고 하고서 꺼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당시에 중학생이었던 막내딸 손동이 우리 교회 강단에 와서 손동이 와서 그 얘기 직접 했어요. 내가 지금 집회 인도하러 가야 되니까 시간 안 되니까 네가 이거 갖고 와서 아무에게 줘라. 손동이가 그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 붙잡고서 한 시간을 쫓아다녔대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아들로 삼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는 내 두 오빠를 죽인 원수를 오빠라고 난 못 부른다고. 그냥 용서만 해주면 될 거 아니냐고. 왜 아들로 삼느냐고. 그때 손양원 목사님이 손동이 여사에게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나 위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이 말씀 지키려고 신사참배 안 하고서 내가 감옥 옥고를 몇 년을 치렀는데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랬지 않냐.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이 말씀은 지키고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은 어기면은 그게 뭔 의미가 있냐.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하신 그 말씀을 지키면은 성경 말씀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도 지켜야지. 아들 삼는 게 맞다. 아니에요. 손 목사님이 끝까지 승리하신 비결은요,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에서 나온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선언한 거예요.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멸하려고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그때 주님 오신다라는 거예요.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근데 주님 오실 때는요, 주님 오실 때는 성경 모든 것이 세상에 정말 거의 구제불능 상태까지 가는 걸 말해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끝까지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거예요. 너희 복종이 온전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잘 믿으십시다. 이 시기 전 코로나 이걸 보면서요, 저는 코로나 이걸 보면서 뭘 보냐. 엊그제 수요일 날 셀리더 성경 공부 마치고서 들어갔더니 9시가 넘었는데 서울에 있는 목사님 한 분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별로 연락도 잘 안 하시던 분인데 전화를 해가지고서는 1시간을 붙잡고 통화를 하시는 거예요. 1시간을 붙잡고 통화를 하시는 거예요. 얘기 저얘기 뭐 온갖 얘기 다 하시면서 이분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코로나 이 상황에서 당신은 딱 한 가지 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마지막 때 임박해서 진짜 골라내는 거라는 거예요. 진짜 진짜 믿음의 사람 골라내는 거라는 거예요. 진짜가 되자라는 거예요. 아주 저도 절대적으로 동감하는 얘기예요. 마지막 때가 돼가지고 우리 끝까지 중요한 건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 그걸 오늘 말씀에서는 뭐냐? 복종이 온전하게 된다.
복종이 온전하게 된다. 순종과 복종의 차이를 제가 말씀드렸죠. 존 비비어 목사님의 순종이라는 책에 설명하는 거예요. 복종은 뭐가 복종이냐? 자세까지도. 순종은 문자 그대로 말 듣는 게 순종이고, 복종은 자세까지도 존경하면서 순종하는 게 복종이라. 자세까지. 겉으로는 문자 그대로 순종하면서 속마음은 딴 데가 있는 건 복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종은 자세까지 존중하면서 존중하면서 순종하는 게 그게 복종이에요. 우리요, 믿음의 승리자는 누가 승리하냐? 복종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말씀의 순종 온전해질 때 거기 은혜가 엄청난 거예요. 너무 힘들다가 아니라 성령께서 순종하게 하세요. 순종하면서 엄청 은혜 받게 하시고, 여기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했잖아요. 그 순종 속에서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보는 거예요. 제가 아까 신유사역자, 치유사역자들 얘기했잖아요. 치유사역자들이 그렇게 민감한 이유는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걸 날마다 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할 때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이 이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항상 순종을 소중하게 여기고 늘 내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